자, 고등학교 2학년 독해교재 10회 모의고사 풀겠습니다. 여러분 다 이미 문제는 풀어놓으셨을 테니까 수업을 잘 들으시면서 모르는 부분, 중요한 부분 잘 확인하시기 바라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강의가 완료된 후에 여러분이 시청을 다 하신 후에 반드시 댓글을 좀 다셔야 됩니다. 자, 누가 봤는지 확인이 돼야 되니까 댓글을 반드시 다시는데 실명까지 같이 좀 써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뭐 제시카 뭐 이런 이름으로 돼 있으면 누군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실명으로 반드시 이름을 써주시기를 바라고, 자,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이제 1번 문제부터 좀 풀어볼 텐데, 1번 문제는 여러분 주장이잖아요. 그럼 주장은 뭐라 했니? 명령문을 찾는 게 가장 빠르다. 그리고 또 뭐 또 있다? 뭐뭐 해야 된다. must, have to, should, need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유심히 봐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처음부터 뭐 쭉 읽어 나가셨을 텐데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벌써 마지막 부분에 여기에 start 뭐뭐 하기 시작해라 라는 명령문이 있기 때문에 쭉 읽어 나가시면서 마지막 부분을 중점적으로 읽으시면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 보면 to enhance 향상시키기 위해서 your own presentation 여러분 자신의 발표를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start to 뭐 하기 시작해야 되느냐? observe 관찰하기 시작해야 된다. 뭐를 관찰합니까? techniques 기법은 기법인데 comedian use 코미디언들이 사용하는 기법을 관찰하기 시작해라. 그리고 employ, 여러분 employ 뒤에 사람이 나오면 고용이지만 이렇게 사물 등등등이 나오면 이용하다 그래도 되지. 자, 그래서 이용해라. 뭐 또 이용합니까? 그 기법들을 in your own speech, 당신 자신의 연설에서 이용해라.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게 1번 문제 풀 수 있을 거고, 자, 빠르게 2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2번 문제는 필자의 심경이야. 항상 얘기하지만 심경 변화는 초반부, 마지막 부분 다 읽어야 되지만 심경 같은 경우는 앞을 보든 중간을 보든 끝을 보든 심경은 동일하다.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더 중요한 부분은 어디다? 마지막 부분. 여러분 심경은 일반적으로 마지막 부분에 집약적으로 등장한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을 봤더니 뭐 이런 거야. I felt like a little kid. 나는 어린아이처럼 느껴졌대. 근데 언제? On Christmas Eve. 크리스마스 이브 날 어린아이처럼 느껴졌대. 여러분 그럼 크리스마스 이브 날 아이들은 어떻지? 아, 내일 크리스마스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나에게 선물을 갖다 주겠구나. 굉장히 즐겁고 좋은 심경이라는 걸 일단 알 수 있고, 그 다음 I didn't sleep. 잠도 못 잤어. Even an hour. 한 시간 동안. 한 시간도 that night. 그날 밤에 한 시간도 잠을 자지 못했다. 물론 뭐 잠을 못 자는 경우는 걱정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앞 내용과 비춰보면 크리스마스 이브의 아이처럼 잠을 못 이룬 상황. 그리고 마지막에 the next day 다음 날이 seemed like a dream 꿈처럼 보였다. 역시 꿈이라는 말을 이용했기 때문에 긍정적 심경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여러분 뭐 여기 보시면 오디션을 보는 상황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 정답은 아, 지금 플러스 심경은 일단 2번 보이죠? Excited, 굉장히 신나 있고 행복한 2번이 정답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심경 어휘 10개 꼭 기억하라 그랬지? 1번에 sad and depressed, 슬프고 우울한 느낌. 3번에 relieved, 여러분 relieve는 안 보죠? 마음이 놓이면서 sympathetic, 동정하는 이런 심경. 네 번째 scared and frightened, 무섭고 겁먹은 심경. 다섯 번째 ashamed, 부끄럽고 embarrassed, 당황스러운 이런 느낌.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다. 여러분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3번 문제가 아마 조금 어려웠을 텐데 3번 문제가 이제 2017학년도 수능 시험이지. 뭐를 고르라 그랬냐? 요지를 고르라 했어. 여러분, 그럼 요지는 첫 두 문장 굉장히 중요하다고. 요지, 주장, 아, 요지, 주제, 제목 뭐 이런 문제들은 첫 두 문장에서 무슨 얘기하는지 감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첫 두 문장을 일단 보겠습니다, 여러분. Many present efforts. 많은 현재 노력들. 그런데 뭐 하려는 노력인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 아니니? 뭐 하려는 노력이냐? 첫 번째, guard and maintain human progress. 인간의 진보 발전을 guard, guard는요, 지키고 보호하는 거지. 인간의 발전을 지키고 유지하려는 현재의 노력. 그리고 두 번째, to meet human needs. 인간의 욕구를 meet, 만나다 말고 충족시키다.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노력. 그리고 세 번째, to realize. 실현하려는 노력이야. 뭐를? Human ambitions. 인간의 야망을 실현하려는 노력들은. 그럼 여러분, 여기에 many present efforts가 주어가 되면서 동사는 are로 가는 거지. 그래, 인간이 현재 이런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이게 unsustainable. 여러분 unsustainable, sustainable 많이 봤지? sustainable은 지속 가능한. 그러면 un이 붙었으니까 지속 불가능한. 인간의 이런 현재 노력들이 지속 불가능하된다. 그게 부자인 나라에서든 가난한 나라에서든 인간의 현재 많은 노력들이 지속 불가능하다. 자, 그럼 인간의 노력들은 됐지? 인간의 노력들은 뭐하다? 의미가 없다. 지속 불가능하다. 그 다음 they draw too heavily too quickly. 여러분, 이때 they는 앞에 있는 주어인 many present efforts. 인간의 현재 많은 노력들은 draw too heavily, 너무나 많이 그리고 너무나 빨리. 어디에서? On already overdrawn environmental resource accounts. 여러분, 여기까지 묶어버리면 우리 draw예요. 그리다만 알면 안 되고 뭐 끌다라는 뜻도 있고 뭐 은행 따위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도 draw야. 그래서 인간의 많은 노력들이 너무나 많이 그리고 너무나 빠르게 어디에서? 이미 overdrawn이잖아. 이러면 draw가 아까 인출하다 그랬으니까 앞에 over 붙었으면 초과 인출하다. 이미 초과 인출된 환경 자원 계좌에서 너무나 많이 너무나 빠르게 인출해서. 여러분, 그러면 이제 too to로 가는 겁니다. 뭐 할 수 없다? To be affordable. 여러분이 affordable은 감당할 수 있는 거지.
그런데 too to로 갔으니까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게 된 거야. Far into the future. 미래까지 멀리 감당할 수 없게 되었다. 뭐 하지 않고는 without bankrupting those accounts. 그러한 계좌들을, 여러분 원래 bankrupt는 파산시키는 거지. 여러분 파산했으면 통장에 남은 돈이 없으니까 지불 불가능한 상태로 만드는 게 bankrupt야. 그러한 계좌를 파산시키지 않고는, 지불 불가능한 상태로 만들지 않고는 미래까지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더라. 이미 우리가 환경이라는 계좌에서 너무 많은 것을 빼다 쓴 거야. 즉 환경을 너무나 많이 쓰다 보니 더 이상은 미래까지 지속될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 됐습니까? 여러분 첫 두 문장 읽고 선택지 얼른 빨리 확인해 봐봐. 1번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세대 간의 협력 핵심. 두 번째, 인류의 발전은 다양한 환경 자원의 개발. 세 번째, 미래의 환경 문제에 대비해서 국제사회의 공조가 필요하다. 네 번째, 선진국들은 경제력을 기반으로 환경 자원을 선점하고 있다. 다섯 번째, 현 세대는 미래 세대에 대한 고려 없이 환경 자원을 남용하고 있더라. 일단 여러분 답이 될 가능성 뭐 보입니까? 그래, 환경 자원 관련된 얘기가 일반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환경 자원 쪽인데 문제는 뭐라 그랬냐? 우리가 요즘 너무 많이 써가지고 미래까지 갈 수가 없다는 게 핵심이지. 됐습니까? 답 감 잡았어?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가봐요. 계속 이어서 가보면 이렇게 돼 있어. They show profit. 그것들은요. 그들은 may show profit, 이윤을 보여줄 수도 있지. 어디에서? On the balance sheet of our generation. 우리 세대의, 여러분 이거 balance sheet이 조금 어려운 말로 이제 대차 대조표 그러는데요. 예를 들면 뭐 들어간 돈, 나간 돈 더하고 빼서 이익 따지는 표, 뭐 이런 게 이제 대차 대조표인데 우리 세대의 대차 대조표에서는 중요한 게 이거야. 이윤이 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어린이들, 우리의 미래 아닙니까? 우리의 어린이들은 inherit the losses, 손실을 inherit, 물려받게 될 것이다. 아, 그러면 현재는 좋아요. 현재는 이익이 되지만 우리 미래 아이들한테는 손실이 된대요. 그래서 we borrow, 우리는 빌려온 거야. 뭐를 빌려온 거니? 환경 자본을 from future generations, 미래 세대에서 빌려온 거지. 뭐 없이? 여러분 with no는 그냥 without 생각하면 좋겠지. 뭐 없이? intention 의도라든지 prospect 전망이나 예상, repaying. 여러분 repay가 뭐 하는 거야? 빌려온 거 갚는 거 아니냐? 다시 돈을 갚겠다는, 빌려온 것을 갚겠다는 의도나 예상 없이 미래 세대에서 빌려와 쓰는 것뿐이다. 여러분 계속해서 현재는 플러스지만 미래는 마이너스가 된 상황.
됐습니까? 그러면서 미래 세대들도 뭐 하겠냐? Blame us, 우리를 비난하겠지. For our wasteful ways, 우리의 낭비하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를 비난할 수는 있지만 they can never collect on. 여러분, collect on은요, 빌렸던 돈을 다시 받는 거, 상환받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그 지금 우리의 낭비적인 방식에 대해서 우리를 비난할 수는 있지만 뭐 할 수는 없다. 우리의 빚을 상환받을 수는 없더라. 됐습니까? 그러면서 마지막에도 자, 우리는 행동을 합니다. As we do. 우리가 하는 대로 행동을 해. 왜냐하면 we can get away with. 여러분, 여기에 get away with는 뭐뭐를 모면하는 거야. 피하는 거. 우리는 그것을 모면할 수가 있고 또 미래 세대는 뭐가 없냐? 투표하지 않잖니. 어린이들 투표권 없잖니. 미래 세대가 현재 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뽑을 수 있습니까? 없지. 그리고 그들은 정치적인 또는 재정적인 힘도 없다. 그래서 그들은 뭐 할 수 없다? 우리의 결정에 challenge, 도전하다, 이의를 제기하다. 우리의 결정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 후손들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로부터 뭔가를 빌려다 쓰면서 갚을 생각은 전혀 안 한다. 어떤 측면에서? 환경 자원의 측면에서. 그래서 정답은 우리 세대는 환경 자원을 너무 많이 쓰는 거야. 누구를 생각하지도 않고 미래 세대를 생각하지도 않고. 그래서 정답 5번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 이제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볼 텐데, 여러분 지금 4번에 1번에 어디에 줄 쳐져 있니? that에 줄 쳐져 있지요. that의 앞을 봤더니 deeply라는 부사밖에 없다. 명사가 존재하지 않으니 접속사일 것이다. 그러면 that이 접속사인 경우에 두 문장은 완전해야 되니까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은 주어네요. harms, 피해를 끼칩니다. 뭐에 피해를 끼치냐? The product's quality, 그 제품의 질에 피해를 줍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갖춘 접속사 that. 여러분 얼른 찾으셨다시피 여기에 so that으로 가는 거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한다의 접속사 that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basically, ly 붙은 부사에 줄 쳐져 있잖아요. 그들은 are basically tapping into. 여러분, tap into가 뭐뭐를 이용하다야. 공짜 돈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기본적으로 이용하고 있다. 동사를 꾸미는 부사자리 맞고, 세 번째 거는 여러분 지금 as long as가 뭐뭐 하는 한이라는 접속사. 그럼 접속사 뒤에 주어가 나오겠죠. The machinery or employee training. 요게 주어일 거고 needed가 동사인 줄 알았더니 뒤를 보니까 cost라는 진짜 동사가 있어. 그러면 주어와 동사 사이에 들어간 놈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가 되겠네. 그러면 뭘 따져야 되냐? 여기가 needed 수동의 자리냐 아니면 needing 능동의 자리냐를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데 기계라든가 employee training, 직원 훈련이니까 직원 연수라 그럴게요. 자, 기계라든가 직원 연수가 뭔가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고 생산성의 향상을 위해서는 저딴 것들이 필요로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의 자리 과거분사가 맞는 겁니다.
해석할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래서 꼭 능동의 형태 같지만 이 둘과의 관계를 따져보면 기계나 직원 연수가 뭔가를 필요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기계나 직원 연수를 을을 붙였잖니. 필요로 하는 거니까 수동관계가 맞지. 그래서 3번에는 need를 잘 썼고, 자, 4번을 여러분 잠깐 볼까요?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do에만 덜렁 밑줄이 쳐져 있잖니. 그러면 뭐라고 해석한다? 그러하다라고 해석한다. 다시 여러분, do는 원래 뭐뭐를 하다라는 타동사입니다. 그러면 뒤에 을를에 해당하는 말이 나와야 되는데 없이 이렇게 혼자 덜렁 쓰여 있잖니. 뒤에는 to the individual business, 뒤에 전명구밖에 없기 때문에 do에 해당하는 목적어는 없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러하다라고 해석을 하고 앞에 나온 일반 동사를 대신 받는다. 자, 그래서 앞부분을 봤더니 productivity improvements, 생산성 향상은 are 중요하대요. 자, as as 사이에 지금 important가 중요한 거야. 생산성 향상은 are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에 중요하니? To the economy, 경제에 중요하다. 뭐만큼? 그것들, 즉 생산성 향상이 개인 사업에도 중요한 만큼. 어? 이때 do가 맞으려면 앞에 일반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일반 동사는 보이지 않지. 내용상 생산성 향상이 경제에 중요해. 뭐만큼? 생산성 향상이 개별 사업에 중요한 것만큼. be동사 플러스 알파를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be동사 are만 맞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 대동사 정리 계속 했었으니까. 자, 앞에 나온 일반 동사를 대신할 때는 do나 does나 did. 앞에 나온 be동사 플러스 알파를 대신하면 be동사 혼자 대신하면 된다. 그래서 are important, be동사 플러스 알파를 대신해야 되니까 are이라는 be동사가 필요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 다섯 번째. 여러분, 다섯 번째는 지금 and 뒤에 are에 줄이 쳐져 있잖니. 그럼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럼 주어를 찾아야 돼. 아, 뭘 연결하는지를 찾아야 되겠네. 여러분, 이 문장의 주어 뭐지? Productivity improvements. 생산성 향상이 주어. Generally는 부사니까 필요 없고 첫 번째 동사 raise가 나왔고요. 두 번째 동사 are이 병렬 구조 연결이 돼 있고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raise에도 s 안 붙었고 and 뒤에도 복수 동사인 are의 형태. 잘 쓴 거지. 그렇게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5번 문제로 갈 텐데 여러분, 5번 문제는 문맥상 적절치 않은 단어를 골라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지? 무조건 주제문 찾아서 거기에 껴 맞춰야 된다고. 여러분, 이런 글들은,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보통 뭐다? 두괄식. 따라서 첫 부분에서 주제 때려잡고 가야 돼. Getting an F. F를 받는다는 것은 의미합니다. 뭐를 의미하니? 오직 you failed the test. 당신이 시험에서 낙제했다는 것만을 의미해. 뭐가 아니라 that you failed your life.
인생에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시험에서 낙제했다는 것만을 뜻한다고요. F 받았다고 인생이 끝나냐? 아니야. 시험에서만 F일 뿐이야. 인생에서 F는 아니다. 그러니까 from now on, 지금부터 imagine, 상상해보자. 뭐를? The letter F. F라는 또 편지 그러지 말고 글자, 문자가 언제 when used, 이용될 때, 뭘로 이용되니? as a grade, 성적 또는 등급으로서 이용될 때 F라는 글자가 represents, 나타난다. 뭘 나타낸다? feedback이라고 하는 단어를 나타낸다고 상상을 해봅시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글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F라는 글자는 있잖니, 인생의 낙자가 아니고 그냥 뭐다? 아, 피드백의 머리 글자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여러분 그렇게 됐을 때 첫 번째 그 다음 보면 an F is an indication. F라고 하는 것은 표시야. 어떤 표시냐? 당신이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자료를 충분히 잘 이해하지 못했다는 표시다. It's a message. 또한 F는 메시지야. 어떤 메시지지? You should do something. 당신이 뭔가를 해봐야 되는데 다르게 해봐야 된다는 거야. 뭐 하기 전에? Before the next test. 다음 시험 전에 다르게 뭔가를 해봐야 된다. F를 낙제했기 때문에 다음 시험에서 다르게 해봐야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F를 피드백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이거는 F를 피드백으로 생각하는 게 좋다 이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F를 피드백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은 바꿀 수 있어. 여러분들의 생각과 behavior, 행동을 방식으로 바꿀 수 있는데 어떤 방식이냐? That prevent your success. 여러분의 성공을 prevent, 막는 방식으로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을 바꿀 수 있다. 여러분 F는 있잖니, 피드백이면 이 글은 피드백 F는 좋다는 거지. 그런데 F를 피드백으로 생각했을 때 여러분의 성공을 막는다는 것은 여기서 얘기했던 플러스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하, 3번에 prevent라는 단어가 틀렸구나. 여러분 여기까지만 고치면 되죠. 근데 학교 시험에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내용상 추론해서 고쳐야 된다. 그럼 F를 피드백으로 생각한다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지. 여러분들의 성공을 실현시켜 줄 수 있다. 그래서 realize로 고쳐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어렵지 않지? 자, 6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6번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빈칸에 들어갈 말을 한번 골라보자. 이런 빈칸이 지금 후반부 쪽에 치우쳐져 있고 빈칸 뒤에 한두 문장이 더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빈칸 뒤에 문장은 부연 설명일 수 있으니까 빈칸이 들어간 부분을 먼저 읽고 다음 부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빈칸이 들어간 부분은 어디서부터냐? 아, 씨발 여기서부터네요. 무지하게 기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빈칸이 포함된 문장. 아, 여기군요. 미안합니다. However, 그러나 월드라고 하는 사람이 saw 본 거야. 뭘 보게 됐니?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은 was that 뭐였다? These bullet holes. 이러한 총알 구멍들이 had not destroyed. 파괴한 것이 아니었더라. 뭐를? 비행기를 파괴한 것이 아니었다. 여러분, 내용 정리. 자, 비행기가 파괴가 됐는데요. 이 비행기를 파괴시킨 것이 뭐가 아니었어? 총알 구멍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면 비행기를 파괴한 부분은 뭘까? 그래서 what is needed more protection, 더 많은 보호가 필요한 곳은 빈칸이었다. 됐습니까? 여러분, 그럼 빈칸 선택지 확인하고 갑시다. 1번 The areas that were not hit. 어떤 부분입니까? 얻어맞지 않은 부분이겠네. 총 맞지 않은 부분이라고. 두 번째 거는 high technology to make airplane. 비행기를 만드는 최첨단 기술. 세 번째 military plans. 군사 계획이네. 뭐 하기 위한? for bombing the targets. 타겟, 목표물에 폭격을 가하기 위한 군사 계획. 네 번째 the data. 데이터야. 어떤 데이터니? Analyze broken parts. 망가진 부분, 부서진 부분을 분석하는 데이터. 다섯 번째 the commanders of the army. 군대의 commander니까 사령관 정도 되겠네요. 자, 그러면 더 많은 보호가 필요로 했던 부분은 어디일까요? 여러분, 벌써 우리 앞문장에서 여러분 감을 잡았어야 돼. 무슨 감을 잡았느냐? 이거죠. 지금 비행기를 파괴한 게 총알 구멍이 아니었으니까 총알 구멍은 보호할 필요가 없지. 맞잖아요. 그러면 어떤 부분일까? 뒤를 봤더니 those were the parts. 그것들은 부분이었다. 여러분, 이때 그것들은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내용이 되겠네요. 그럼 어떤 부분이냐? If a plane was struck by a bullet. 만약에 비행기가 총알에 의해서 맞지 않았더라면, 아, 맞았더라면이구나. 비행기가 총알에 의해서 맞았더라면 it would never be seen again. 그 비행기는 다시는 보여질 수 없었을 것이다. 여러분, 지금 가정법이잖니. 가정법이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봐봐. 만약에 비행기가 총알을 맞았다면 그 비행기는 다시는 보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맞았더라면, 그 부분에 맞았더라면 비행기는 다시는 못 봤겠다. 여러분, 그러면 어디 부분이 더 많은 보호가 필요로 한다는 겁니까? 비행기를 파괴시킨 부분은 총알 구멍이 있는 자리가 아니라 총알 구멍이 없는 자리. 다시 말해서 어떤 부분이야? 총 맞지 않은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가정법 파트를 보면 가정법 파트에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비행기가 총알을 맞았더라면, 안 맞았단 얘기야. 맞았더라면 보지 못했을 테니까 안 맞았으니까 보게 된 것이었다. 그러면 안 맞은 부분이 중요한 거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답은 1번에 the areas that were not hit. 총알을 맞지 않은 부분, 이 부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했고요. 물 한 잔 마시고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강의 계속하겠습니다.